이름 모르는데?
내 입으로 말 못해.
몸으로 말한다면?
어, 그건 돼.
두 단어.
으흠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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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뒤에 거 마셔? 콜라? 와인? 주스?
너.
자, 앞에 거 취객?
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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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휘청? 비틀? 비틀쥬스?
이야, 천재인데. 야, 이 기세로 우렁차게 딱 삼, 세 번이야. 쭉 이어서 연속으로 불러줘야 돼. 너 준비됐어?
오케이.
오케이, go.
비틀쥬스, 비틀쥬스, 비 참 했는데 좀 재밌네.
Yes. Yes. 드디어, 드디어 이거 진짜 대박이다! 아?
네 얘기 한번 검토한 뒤에 꼭 연락할게. 저 세상에서 비틀쥬스 비틀쥬스.
어? 네.
비록 제가 어리지만 호구는 아니라서 허튼 수작 집어치고 똑바로 말해.
어?
사는 건 별로지만 일단 비틀쥬스 비틀쥬스 비즈니스 한번 할까?
네. Yes. 응. 풀타임으로 모실게요.
뭘 어쩔 건데?
겁줄게 죽을 만큼.
죽을 만큼.